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이달 말에 방한을 하면 DMZ에서 연설하는 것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연설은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리고 북한과 김정은 체제의 심장을 찔러야 됩니다. DMZ는 자유와 억압이 대립하고 있는 그런 극적인 대조와 대립을 상징하는 지구상에 남아있는 몇 안 되는 그런 지점입니다. 저는 프란시스코 교황이 한국을 방문했을 때 DMZ를 방문을 해서 북한 주민들에게, 북한 정권에게 메시지를 전달하지 않은 것을 놓고 신랄하게 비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프란시스코 교황이 가야 할 곳은 무슨 이 카톨릭 좌파 신부들이 선동을 하는 이 세월호 또는 각종 시국 사건 관련자들의 그런 모임이 아니라 DMZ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DMZ에 가서 단순한 북한의 비핵화 이런 차원의 어떤 협상이라든가 현안을 뛰어넘는 인류 문명과 인류의 철학에 관한 메시지를 북한에 그리고 전 세계에 전달을 해야 됩니다. 그것은 자유의 메시지입니다. 남한의 문재인 대통령이 엉성하게 평화 타령을 하는 것에 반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모든 것의 핵심이 자유라는 것. 북한에도 자유의 바람이 들어가면 북한도 어쩔 수 없이 개혁과 개방을 해야 되며 김정은 체제가 그것을 받아들이느냐 아니면 저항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김정은의 운명이 걸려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트럼프는 얘기를 해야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DMZ 연설을 기대하면서 특히 많은 한국 국민들이 트럼프의 목소리와 메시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가 지난번 방한했을 때 한국의 국회에서 했던 연설은 많은 박수를 받았습니다. 6.25 전쟁의 폐허에서 이룬 한국 현대사의 위대한 성취, 이 좌파 정권 문재인 대통령이 인정하지 아니하고 문재인이 모르는 것을 트럼프는 연설에서 오히려 얘기를 해서 미국 대통령이 한국의 역사를 문재인에게 얘기했습니다. 가르쳐줬습니다. 그때 저는 트럼프가 문재인 대통령에게 꿀밤을 안긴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문재인과 김정은에게 동시에 꿀밤을 안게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의 연설을 기대하면서 바로 32년 전 1987년 6월 12일 당시 서독 베를린에 있는 브란덴부르크 장벽 문에서 베를린 장벽을 바라보면서 했던 미국 레이건 대통령의 연설, 결국 베를린 장벽의 붕괴와 소련 공산체제의 붕괴까지 연결됐던 그 파괴력 있는 자유의 연설, 그 연설을 제가 시청자 여러분께 핵심적인 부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왜 트럼프 대통령이 엉성한 평화를 얘기를 하면 안 되고 자유를 얘기를 해야 되느냐, 이것이 레이건 대통령의 연설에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핵심적인 내용을 화면에 띄워드리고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1950년대에 후르시초프가 너희를 묻어주겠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후르시초프는 소련 공산당 서기장이었죠. 그러나 오늘날 서방에서 우리는 인류 역사상 유례없는 수준의 번영과 복지를 이룩한 자유세계를 보고 있습니다. 반면 공산세계에서는 실패와 기술적 낙후성과 보건의료 수준의 퇴보와 가장 기본적 물자인 식료품의 부족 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40년이 지난 지금 전 세계는 단 하나의 중요한 피할 수 없는 결론, 즉 자유에서 번영이 나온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자유는 국가 간의 해묵은 증오를 예의와 평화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자유가 바로 승리자입니다. 그리고 지금 소련이 제한적이나마 자유의 중요성을 깨달아 가고 있는 듯합니다. 우리는 모스크바에서 개혁과 개방의 새로운 정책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일부 정치범이 석방되었습니다. 일부 외국 뉴스 방송에 대한 전파 방해가 중단되었습니다. 일부 기업은 국가의 통제로부터 더 많은 자유를 보장받는 가운데 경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소련의 근본적인 변화의 시작일까요? 아니면 서방이 잘못된 희망을 갖게 하거나 소련을 변화시키지 않고 강화하고자 하는 제스처에 지나지 않는 것일까요? 우리는 변화와 개방을 환영합니다. 자유와 안보가 함께 가기 때문이며 인간 자유의 증진이 세계 평화를 증진할 것이라 믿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장입니다. 소련이 할 수 있는 행동 중에 자유와 평화를 극적으로 증진하는 확실한 증거가 될 수 있는 행동이 있습니다. 고르바초프 서기장, 평화를 원한다면, 소련과 동유럽의 번영을 원한다면, 자유화를 원한다면 이 문으로 오시오. 고르바초프 선생, 이 문을 여시오. 고르바초프 선생, 이 장벽을 무너뜨리시오. Mr. 고르바초프, tear down this wall. 시청자 여러분, 제가 연설의 핵심을 뽑았는데 얼마나 논리가 분명하며 그 기승전결이 3단 논리가 얼마나 명백합니까? 첫 번째, 레이건 대통령이 강조하는 것. 흐루시초프가 우리가 공산주의 체제가 서방 세계를 향하여 우리가 너희들을 묻어버리겠다라고 협박을 했지만 천만의 말씀, 서방 세계는 오늘날 이러이러한 번영을 이룩하고 있다. 경제적인 번영, 정치적인 번영, 그리고 사회적인 번영. 이런 번영의 핵심은 자유이기 때문이다. 자유세계이기 때문이다. 자유가 공산주의에게 서방세계가 승리한 그 승리의 비결임을 레이건 대통령은 얘기를 했습니다. 두 번째, 소련은 원래 자유가 없는 체제인데 이 자유의 위대함을 깨달았는지 조금씩 조금씩 자유로운 방향으로 개혁을 하고 있다. 당시 1987년에 레이건 대통령이 연설을 했는데 그 1년 전에 1986년에 소련의 고르바초프가 글라스노스트와 페테르스로이카를 시작을 했습니다. 개혁과 개방. 그래서 그 개혁과 개방의 의미를 레이건 대통령이 연설에서 얘기를 합니다. 소련이 자유를 깨닫기 시작을 했다. 개혁과 개방을 시작했다. 정치적으로 정치범이 석방이 되고 언론 통제가 다소 풀렸으며 경제적인 자유가 확대돼서 기업인들이 보다 더 자유롭게 경영활동을 하고 있다 라는 점을 지적을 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세 번째 있습니다. 레이건 대통령은 전 세계를 향해서 질문을 던집니다. 소련의 이런 변화가 진정으로 근본적인 것인가? 아니면 서방 세계를 속이는 것인가? 아니면 위장적으로 이런 것을 하다가 소련의 공산주의 체제를 강화하려고 하는 것인가?
이 세 개의 가능성 중에서 어떤 것인가를 묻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레이건은 고르바초프에게 단도직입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당신들의 변화가 진정인 것을 증명하려면 평화는 자유로 인해서 얻어지니까 평화를 원한다면, 자유화를 원한다면 여기서 와서 베를린 장벽을 무너뜨리십시오. 미스터 고르바초프. 얼마나 아주 명약관화한 요구입니까? 레이건 대통령의 연설은 엄청난 파괴력을 발휘했습니다. 그로부터 2년 5개월 후인 1989년 11월 베를린 장벽이 무너집니다. 한 달 후에 루마니아의 차우세스쿠 독재자 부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일 같은 장기 공산 독재자 부부가 민중봉기에서 달아나다가 군대에 붙잡혀서 처형당합니다. 그리고 나서 도미노처럼 소련 동구권의 공산주의 국가가 무너지기 시작을 하고 1990년 10월 달에 동서독이 통일을 하고 그로부터 2년 후에 소련 공산체제가 69년 만에 해체됩니다. 레이건 대통령의 연설이 세계사의 이 위대한 변혁을 가져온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DMZ 연설이 저는 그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봅니다. 왜냐? 트럼프의 연설은 USB나 또는 각종 여러 가지 최근에 이 디지털 장치를 통해서 북한에 유입이 될 것이고 북한의 많은 주민이 보게 될 것입니다. 박상학 자유운동 대표를 포함한 자유북한연합 대표를 포함한 또 적지 않은 사람들이 풍선으로 북한에 날릴 것입니다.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자유가 얼마나 억압체제를 깨뜨리는 데에 필수적인 비결이 되는 것인가? 이 엉성한 허수아비 대통령, 평화가 안보라는 핫바지에 바람 새는 소리를 하는 문재인 대통령에게 트럼프 대통령은 일갈해야 됩니다. 트럼프의 DMZ 연설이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